제가 지금 후진으로 주차를 했는데 지금 왼쪽에 보이시는 화면이 제가 왼쪽 사이드 미러 벽에 지금 바짝 붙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차량과 약간의 공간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왼쪽으로는 도저히 내릴 수가 없어요. 지금 너무 바짝 붙여가지고 사이드 미러 지금 접은 상태로 겨우 이 정도 지금 틈만 있기 때문에 제가 내릴 수가 없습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선택한 방법은 뒷문으로 내리는 거예요. 뒷문으로 내리는 건데 일단 이 뒷문으로 내리기 위해서 팔콘윙을 열어야 되겠죠. 근데 요즘에 팔콘윙 때문에 제가 지금 몇 번 쫄아가지고 지금 일단은 옆차가 닿을지 안 닿을지 모르겠는데 지금 저의 생각으로는 옆차를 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공간이. 그래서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자, 어떤 식으로 열리는지 보시겠습니다. 다행이에요. 열렸어요. 자, 전 여기로 이제 내리겠습니다. 아이고. 일단 내리고요. 지금 공간이 있는데 제가 커피 챙기고 그 다음에 가방 챙겨서 지금 이렇게 이따가도 또 뒷문으로 타야 되겠죠? 뒷문 타야 되는데 일단 이렇게 해서 공간이 꽤 넓게 있었네요. 일단 제가 이렇게 해서 내렸습니다. 자, 이제 문을 닫을게요. 아이고, 좀만 기다릴 걸 그랬어요. 여기 사장님 오셨네. 사장님이 오셨어요. 힘들게 내렸는데 일단 차를 빼시네요. <laughs> 그래서 그냥 편하게 팔콘윙 닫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개고생했네요. 일단은 이 상태에서 문 닫도록 하겠습니다.